성도 여러분, 평안한 밤 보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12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평강과 기쁨을 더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절기, 특별히 우리가 주일에 사랑과 나눔의 촛불을 밝혔듯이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는 복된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어제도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다시 한번 또 강조드리면 킹스키즈 어린이 뮤지컬팀의 공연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내일 21일 토요일 오후 6시 교회 본당에서 공연이 열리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많이 참석하셔서 이 공연을 통해 크리스마스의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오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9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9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함께 보실 때 제가 한 절씩 읽어 드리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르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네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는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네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먼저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의 내용을 설명드리면, 우리가 그동안 새벽에 함께 살펴보았듯이 다윗은 사울을 피해 블레셋 지역에 머물러 있었고 블레셋 왕인 아기스의 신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블레셋과 동족 이스라엘 간의 전쟁이 발발하게 되었고, 이런 상황에서 아기스는 다윗에게 전쟁 참전을 권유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은 민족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전해야 하는 위기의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 블레셋 아기스의 요청을 거절하면 그동안 열심히 연기하며 숨겨왔던 다윗의 실체가 들통나게 될 것이고, 또 반대로 아기스의 요청대로 전쟁에 참전하게 되면 동족인 이스라엘 민족과 맞서 싸워야 하는 그야말로 진퇴양난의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죠. 과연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어떻게 위기를 헤쳐나갈까요? 먼저 오늘 말씀 1절과 2절을 보시면 결국 다윗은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전하게 됩니다. 사실 지금 당장 다윗의 상황에서는 그것밖에 다른 방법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전쟁의 현장에 투입되는데요. 전쟁의 현장에 투입되면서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아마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나는 이제 죽었구나. 아니면 내가 살기 위해 우리 민족을 죽여야 하나? 그동안 내가 지은 죄값을 치르겠구나. 등등 말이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의 전쟁 참여를 반대합니다. 다윗은 히브리인이고 이스라엘의 왕 사울의 신하였기 때문에 그를 믿을 수 없다는 것이었는데요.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이 사람 분명 막상 싸움에 나가면 우리들을 배반하고 우리들을 칠 것입니다. 지금은 사울과 사이가 안 좋다고는 하지만 다시 화해하기 위해서 우리 목숨을 사울에게 바쳐서 화해하는 데 이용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스파이입니다 하며 오히려 백성들이 다윗의 이스라엘 전쟁 참전을 반대하고 일어난 것입니다. 왕에게 권유한 정도가 아니라 극도로 분노하여 적극적으로 다윗의 참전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블레셋 왕 아기스는 내분을 불러일으켜 봤자 좋지 않다고 판단하였기에 백성들의 요구를 받아들여 다윗에게 철군 명령을 내립니다. 여러분, 이때 다윗의 심정이 또 어떠했을까요? 아마 10년 감수했다라는 표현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처럼 10년 감수한 가까스로 위기를 벗어났지만 다윗은 그러나 긴장을 늦추지 않고 못내 아쉬워하는 척하며 능청스럽게 연기를 합니다. 그 연기하는 내용이 8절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이러한 다윗의 연기에 속은 아기스는 오히려 다윗을 어루고 달래어 다음날 새벽에 그를 돌려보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의 내용인데요. 여러분, 긴장감 넘치는 드라마 한 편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이 왜 이러한 위기를 만났을까입니다. 우리가 지난번 살펴보았듯이 27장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여쭈어보지 않은 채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여 블레셋 땅으로 피했었고 그곳에서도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거짓말을 일삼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필요를 채우고자 살인과 약탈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거짓과 죄들이 쌓이고 쌓여 오늘 함께 살펴본 상황과 같은 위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우리 함께 내용 살펴보았듯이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일지라도 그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다윗을 위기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아기스 왕이 다윗을 도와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보면 하나님의 섬세하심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5절을 보시면 블레셋 방백들이 아기스 왕을 설득할 때 다윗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라고 말합니다. 2절에 보시면 다윗은 아기스와 함께 진 뒤에 있었다는 것으로 보아 아마 다윗도 블레셋 방백들의 그 말들을 아기스 옆에서 다 듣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말 너무나 익숙한 말 아닙니까? 사무엘상 18장 7절을 보시면 다윗이 블레셋 골리앗을 죽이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성읍에서 나와 노래할 때 불렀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21장 11절에서도 아기스의 신하들이 다윗을 못 믿고 의심했을 때 아기스 왕에게 했던 말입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12절에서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또 이 말을 듣게 된 것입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말을 들었을 때 다윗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성경은 그 말을 들은 다윗의 심경에 대해 기록하고 있진 않지만 아마 그의 마음에 어떤 찔림, 요동함이 있지 않았을까요? 우리 신약 성경에도 보면 비슷한 경우가 나오죠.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했을 때 닭의 울음소리가 들렸고 닭의 그 울음소리를 듣고 베드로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라 심히 통곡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개개인에게도 우리의 죄를 떠오르게 하거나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키게 만드는 어떠한 장치나 장면 또는 말씀이 각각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장면, 그 말씀을 이따금 들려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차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 내가 지금 이러면 안 되지. 그래, 하나님께서 그때 그렇게 말씀하셨지. 그때 그런 일들이 있었지. 내가 깜빡하고 있었네. 하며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 음성, 하나님과 나만이 알고 있는 그 사인, 그 장면, 그 말씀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 장면을 보여주시고 사인을 주고 계실 텐데요. 우리 30초 정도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그 장면, 그 말씀에 귀 기울여 보시겠습니다. 네, 생각해 보셨는지요? 생각나셨나요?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기억나게 하신 그 장면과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다시 가까이 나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계속해서 말씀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다윗에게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블레셋 골리앗을 물리쳤을 때 사람들을 통해 들었던 말을 기억나게 하신 데 그치지 아니하시고 실질적으로 다윗에게 피할 길도 열어주십니다. 다윗을 도와주십니다. 그리하여 아이러니하게도 오히려 백성들이 아기스 왕을 설득하였고 또 더 아이러니하게도 오히려 아기스 왕이 다윗을 어르고 달래어 돌려보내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게 되는데요. 우리 하나님 참 대단하시지 않습니까? 아니, 이런 표현 감히 죄송하지만 우리 하나님 참 재미있으신 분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 참 센스 있으신 분이십니다. 아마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런 일이 진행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 다윗은 엄청 긴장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그의 긴장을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보십시오. 얼마나 능청스럽게 그 위기의 상황에서 또 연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리지만 아기스 왕이 다윗을 도와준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셨기에 다윗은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 방백들로 하여금 다윗을 끝까지 믿지 않게 인도하시고 아기스 왕을 설득시키게 함으로써 다윗의 참전을 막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거짓말하고 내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자 할 때, 그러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와 하나님만이 알고 있는 그 장면, 그 말, 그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놀라운 방법으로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위기의 상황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위기의 상황, 문제와 걱정으로 가득 찬 말 그대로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건져주시며 온전하게 회복시켜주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은혜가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머리, 우리의 능력, 우리의 임기응변으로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다고 고백하며 간증할 수 있는 날이 오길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진퇴양난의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거짓말로, 자신의 연기로, 자신의 임기응변으로 잘 대처했다고 착각하고 있었지만 자기 힘으로 대처할 수 없는 위기의 상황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윗과 하나님만 알고 있는 그 장면, 그 말씀을 통하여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다윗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과 나만이 알고 있는 그때의 그 장면 생각나게 하실 때 바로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셨던 그 말씀 다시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시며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지는 계기, 사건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조금 더 기도하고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